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 절도요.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귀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아멘. 이제 저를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새벽에 성경을 봉독하고 나면 주변을 살펴보지 마세요. 자꾸 제가 설교를 하다 보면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지 말고 저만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주변 보지 말라니까 또 <laughs> 주변을 보신다. <laughs> 저만 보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 어, 왜냐하면 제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저를 보라는 게 아니고 제가 증거하는 말씀을 들으라고 그러는 겁니다. 아멘. 올해 이월 십사일 날 이 주일이었습니다. 그 주일 저녁에 흔히 초콜릿, 여자분들이 남자에게 초콜릿을 주는 날 맞나요? 헷갈린다. 어쨌든 이 발렌타인데이라고, 발렌타인데이라고 하는 이 저녁 여섯 시 오십오 분에 저는 내일부터 이제 새벽 두 시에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두 시에 알람을 맞추고, 그리고 그 알람 맞추던 그 화면을 딱 캡처를 해가지고 제 카카오톡의 배경에다가 누구라도 보면 이제 두 시에 이 알람 시간이 맞춰진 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그런, 어, 시간이 아니라 저 자신과의 약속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한 그런 공포의 의미로, 어, 그런 형식으로 제가 카카오톡 프로필에다가 배경에다가 두 시에 알람 맞춘 것을 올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두 시에 일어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지만은요. 그래도 이것이 그냥 어느 한, 어, 어느 날 갑자기 두 시에 일어난 게 아니라 사 년간의 시간을 거쳐서 점차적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앞당겨 가지고 이렇게, 어, 두 시에 일어나게 됐던 것이죠. 하지만 이 또한 한 템포를 쉰 탓인지 근래에 와서는 제 몸의 반응이 아, 전과 조금 다르다는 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자꾸만 알람을 이렇게 울리면 오 분만 더, 오 분만 더, 자꾸 오 분 아니 어떨 때는 삼십 분 더 뒤에다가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잠을 더 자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생기는지요? 자, 저는 이게 육신의 피곤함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독을 끝내고 잠시 쉬는 동안에 제가 좀 리듬이 흐트러졌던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상황이 어려워도요, 우리는요, 마음의 중심이 무너지지 않으면 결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요, 상황 앞에서 마음의 중심이 잡아지지 않으면 누구라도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인정됩니까? 여러분, 오늘 새벽에 읽은, 제가 이 우리 같이 읽었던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저는 오늘 삼십이 장부터 사십 장까지 마지막 장까지 읽었는데, 이 삼십이 장의 시작의 이 일 절부터 보면서 저와 비슷하게 마음의 중심이 흐트러진 그 사람들의 모습을 여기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굴까요? 삼십이 절, 삼십, 삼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읽었는데 마음의 중심이 흐트러진 사람 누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네? 모세? 모세가 왜 중심이 흐트러졌죠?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내려오지 않고 있는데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뭐 했습니까? 구경 갔습니까? 여기 산은 어떤 산일까요? 시내 산입니다. 삼십일 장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시내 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자, 삼십이 장의 마음의 중심이 좀 이렇게 흐트러진 사람이 누굴까요? 저는 네? 네, 아론. 모세의 누구죠? 형이죠. 아론만 그렇습니까? 백성. 그렇죠? 자, 오늘 이제 저를 봅시다. 성경을 <laughs> 보시지 마시고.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성경은 오늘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까? 지도자잖아요. 그죠? 지도자가 지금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더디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지도자가 놀러 갔습니까? 우리 국회의원들이 해외 연수라는, 하다못해 군, 뭐 군의원, 뭐 도의원만 해도 해외 연수 가가지고 이름은 해외 연수인데 뭡니까? 사실은 놀러 가는 거예요. <laughs> 자, 지금 모세가 시내산 뭐 연수 갔습니까? 놀러 갔습니까? 아닙니다. 시내산에 뭐하러 갔어요? 십계명 돌판을 받으러 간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 어, 계명을 받으러 올라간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모세의 형 아론과 백성들, 지도자가 내려옴이 더딤으로 인해서 마음의 중심이 흐트러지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먼저는 백성들의 반응을 봅시다. 백성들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지도자인 모세가 빨리 안 내려오니까 더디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듭니까? 와, 이렇게 늦나? 더디다는 왜 이런 빨리 안 오나? 이런 생각이 지금 드는 거 아닙니까? 자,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백성들의 반응과 그 형 아론의 반응, 지도자가 늦게 내려오니까 더딤을 보고 백성들이 아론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도무지 함흥차사다. 가더만은 온다 간다 소식도 없고 말도 없으니 이거 이거 일어나라. 너가 우리를 위해서 인도할 신을 만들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은 아론은 어, 형, 형이잖아요. 그죠? 제사장이잖아요. 그런데 이 아론은 어떤 반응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아니야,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너 집에 가서 아내와 딸의 그 귀고리를, 자녀의 귀에서 금 귀고리를 가져온나? 이게 맞습니까? 금 귀고리를 가져오가 뭐하게요? 인도할 신을 만드는 거예요. 그걸로. 그게 일명 뭐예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적어도 모세의 형 아론의 반응은 어때야 되는 게 맞습니까? 어, 좀만 더 기다려보자. 음, 하나님 무슨 뜻이 있을 거야. 그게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백성들의 말 한마디에 곧 바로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너무나 빠르게 행동을 취합니다. 그 백성들의 그 요구가 적당한지 맞는지 틀리는지, 계명에 맞는지 옳은지 틀린지에 상관없습니다. 상황 앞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었던 백성들이 한무대기로 몰려와가지고 우리를 인도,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해낼 신을 만들라, 그 말에 이 아론은요, 그냥 바로 아내와 자녀의 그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그렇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명에 위배되면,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면 하지 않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근데 지금 아론은 사람의 어떤 그 반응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당시의 백성들은요, 지도자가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그랬는데, 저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이 말씀의 더딤을 보고 그런데 삼십일 장을 깊이 묵상을 해봤습니다. 삼십일 장에 그 백성들에게 내 갔다 올게 좀 기다려봐라 이렇게 말하고 갔는가 싶어가지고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눈을 뜨고 부릅뜨고 들여다봐도요, 백성들에게 내 언제 갔다가 언제쯤 돌아올게 이런 말한 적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우리가 출애굽기를 자세히 읽어보면요, 일 장부터 이 삼십일 장까지 읽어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게요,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그 이십사 장에서만 해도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게 두 번이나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 이 아마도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이 나오는 더딤이라는 이 말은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그 올라간 이후에 아마 삼십이 장에 이르기까지 모세는 내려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그 십팔 절에 의하면요, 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팔 절에 올라갔던 것이 시내산에 여섯 번째 올라갔던 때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섯 번째까지는 그렇게 오랜 시간 체류하지 않았던 것인데, 출애굽기, 어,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팔 절부터 보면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사십 일을 거기에서 지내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갈 때마다 사십 일을 거기서 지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이 여섯 번째 시내산 등정에서는 사십 일을 거기에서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아, 백성들의 마음 어떨까요? 사십 일 정도 되면 더디다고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해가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이 사십 일 모세가 하나님의 계명을 받으려고 시내산에 올라갔던 이 시간, 기다리는 사람에게는요 더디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길도 그렇지 않습니까? 한번 갔던 길은, 아, 갔다가 돌아오는 길은 짧게 느껴지는데 가는 길은 왜 그렇게, 운전해가 가는 길은 왜 그렇게 멀게 느껴집니까? 근데 돌아오는 길은요 빠르게 느껴지거든요. 자, 오늘요 직접 시내산에 올라간 사람은 왜 이래 시간이 안 가노 이런 마음이 어, 들까요? 기다리는 사람이 들까요? 기다리는 사람이 더 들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시내산 등정이 모세에게는 자주 있었던 일이지만은 백성들에게는 그렇지 않았던 것이죠. 약속을 받아서 가나안으로 가는 사실을 지도자 모세 혼자만 알고 있었을까요? 그들이 지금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우리가 어디로 갈 것이라는 것을 지도자로부터 들었을까요? 듣지 못했을까요? 분명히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요, 이 그 은혜가 있고 믿음이 있고 약속이 있으면요, 소망이 있으면 기다리는 시간이 지겨울까요? 지겹지 않을까요? 여러분, 아무리 힘이 들어도요, 약속이 있으면, 소망이 있으면요, 꿈이 있으면 기다리는 시간이 결코 지겨울 수가 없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성경에 잔머리에 대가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야곱 아닙니까? 이 야곱이요, 결혼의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이 결혼하는데 외삼촌 집에 피해 있다가 보니까 아니 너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여자가 하나 있어. <laughs> 라헬이라고. 그래서 라헬을 하고 결혼하고 싶으니까 외삼촌에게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뭐라고 말합니까? 칠 년을 봉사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야곱이 칠 년을 어떻게 여겼더라? 수일처럼 여겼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한 여인을 사랑해도 칠 년이 수일처럼 여기는데 어머, 그래가 결혼을 했네. 첫날 밤 자고 보니까 라헬이 아니라 레아였네. 어머, 외삼촌 이거 위반 아니에요. 우리 법에는 동생이 먼저 가는 법이 없다. 그래서 내가 정말 라, 어, 라헬을 좋아하면 칠 년을 더 봉사하라. 도합 십사 년을 야곱은 수일처럼 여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칠 년이 아니라 십사 년도 수일처럼 여겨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명이 확실한 사람은요, 지루함을 결코 여기, 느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왜 지겨워? 아, 왜 더뎌와? 왜 빨리 안 오노? 이 지금 백성이 더딤을 보고 이 말은 무엇입니까? 전부 소망이 뚜렷하지 못해서 오는 반응 아닐까요? 우리가 무심코 하는 말들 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망이 확실한 사람들은요, 입에서 나오는 말 자체가 소망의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헬이라는 소망이 있으니까 칠 년이 지겹지가 않은 거 아닙니까? 십사 년이 지겹지가 않은 거 아닙니까? 기다림의 끝에 결국은 사랑하는 여인을 이렇게 맞이할 수 있게 된 거 아닙니까? 오늘요, 소망은 인생의 시간을 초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은 시간을 넘어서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시간이 더딤을 느끼고 있는 이 백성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지도자의 부재로 금세, 이 부재로 인해서 금세 금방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 이게 가당한 일입니까? 이런 반응이 맞는 일입니까? 이런 반응은 어떤, 어떤 이유 때문에 오는 것입니까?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이렇게 하려고 어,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사람은 어찌 됐는지 모르겠다.
몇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지도자 모세가 일이 있으면 그 시내산에 일이 있어가지고 올라간 걸 그들이 모릅니까? 올라갈 때에 분명히 삼십일 장에 또, 어, 이십사 장 이후에 뭐 어떤 구체적으로 말은 안 했지만은 그러나 지도자라면 뭐 특별하게 독불장군 아니라면 자신의 어떤 그 행보를 알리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저는 백성들이 어떤 이유 때문에 시내산에 올라갔다고 그 충분히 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일이 있어가지고 모세가 올라갔는 걸 모르는 사람처럼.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어떤 의문이, 의문이 생기냐면 도대체 이들에게 약속이 있기는 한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백성들의 마음은요, 무언가 쫓기듯, 무언가에 쫓기듯한 그런 마음이, 그런 모습이 여실한 거예요. 지도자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약속의 땅에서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약속의 돌판을 지금 받으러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약속의 돌판을 받으러 올라간 걸 그, 그 뜻을 알면 이 대의를 받들어 가지고 올라간 지도자를 기다리는 것이 맞지 않, 않습니까? 어찌 보면 이 백성들은요, 이 지도자의 대의를 의도적으로 무시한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 하나님 뜻과는 관계없이 눈에 보이는 사람 모세만 본 탓일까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가 생각되는 부분 이겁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교회들마다 문제가 뭐냐면 사람 지도자만 보이고 하나님은 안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람 아닙니까? 모세가 하나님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을 이끌어갈 지도자로 하나님이 세운 사람 지도자 아닙니까? 우리는 영원한 지도자, 우리의 영원한 그 생명 되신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고 우리 믿음의 표대는 그분이지 사람 지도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교회들이 왜 시험됩니까? 사람 지도자 보고 무너지는 것입니다. 사람 지도자 보고 편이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 편, 원로 목사님 편, 목사님 편, 장로님 편, 이렇게 사람 지도자 보고 무너진다고 넘어지는 그것이 오늘 교회의 문제 아닙니까? 사람 지도자가 보이면 안 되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스승은 안 보이는 그런 믿음 안에서는요, 결코 어떤 역사도 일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그런 의미에서 저는 참으로 조심스럽습니다. 사람 지도자가 하나님을 가리게 될까 말입니다. 성경에서 계속 말하고 있는 겸손이 왜 필요한지도 알 것 같습니다. 지도자라는 사람은 겸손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사람 지도자가 결코 주인공일 수가 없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사람들이요, 대부분 우리 교회 안에서 사람 지도자를 주인공 삼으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결코 신이 아니 절대자가 될 수가 없는 것 아닙니까? 절대자이며 창조주이신 성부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린 예수, 예수님이고 또 영으로 오신 성령 하나님, 그분만이 우리를 어, 우리에게 영원한 절대자가 되고 우리에게 그분의 뜻과 그분의 생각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오늘 한국 교회가 고, 어, 고쳐야 될 게 무엇입니까? 사람 지도자를 영광받게 하는 거예요. 교회 안의 영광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인간 지도자를 부각시키는 거예요. 사람 지도자를 부각시키는 거예요. 그게 결국 우상숭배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성령의 감동이 아니고선 여러분에게 아멘도, 사람 지도자의 설교 끝에 추임새격의 아멘도 자제해야 될 것 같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직 내 안에 주신 맘, 성령의 인도 안에서 아멘이라고 화답해야 그 아멘만이 유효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세를 바라보고 가나안을 가는 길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를 보고 가나안 길을 걸어가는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요? 지도자도 냄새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기도해 주어야 할 존재지, 지도자는 믿어야 될 존재가 결코 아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지금 이 백성들의 믿음의 근간이 불안하니 빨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 그렇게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출애굽 전 과정에서 하나님이 보여야지 사람 지도자가 보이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오늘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 믿음 생활의 전 과정에서 누가 보여져야 됩니까? 교회 안에서 누가 보여져야 돼요? 담임 목사가 보여져야 됩니까? 하나님이 보여져야 됩니까? 우리 왜 교회에 와서 하나님 보고 넘어집니까? 사람 보고 넘어집니까? 원인은 사람 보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습니다. 뭐 보고요? 주님 보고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근데 일렁이는 파도 보고는요, 물결 보고는 베드로 마음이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람 지도자 보면요, 마음 무너집니다. 갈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출애굽의 전 과정에서 하나님이 보여야 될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이렇게 오류를 범하고 마는 거 아닙니까? 우리를 인도해낼 신을 만들어 달라, 그런 요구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 지도자를 의지하는 만큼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떨어진다는 것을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냄새나는 사람 지도자를 바라보고 여러분, 음, 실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요, 하나님을 위해서, 사람 지도자를 위해서 어, 기도해야 되지 사람 지도자를 바라보고 믿고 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생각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나와서 우리 믿음 생활하면서 사람이 우리의 우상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교회 앞에 섰다고 여러분, 제가 교회의 주인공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공은 예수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그 하나님이고 우리의 주인된 생각은 성령의 생각이지 여러분은 여기 앞에 선 목사의 생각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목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생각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중요한 것이지 새벽에도 저 음성 저 목소리 들으려고 오는 게 아닙니다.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마음을 붙잡으려고 오는 겁니다. 그것을 붙잡아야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 것이지요. 사람의 말은요, 다 흔들리는 거예요. 사람 신뢰하지 맙시다. 저 믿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꼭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 교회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래야 오늘 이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요구하는, 또 백성들의 그 요구에게 계명에 맞든 안 맞든 엄청난 실수라는 아론처럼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우리 인생이 넘어지지 않습니다. 사람 보면 약속의 계명이, 약속에 대한 어떤 마음이 흐트러지면 우리는 누구라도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사람 지도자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출애굽 시대의 이 백성들이나 지금 우리 교회, 우리 한국 교회 마찬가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사람 지도자의 부재, 사람 지도자에 의해서 얼마나 영향을 받고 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결코 없고 사람은 기도해 줘야 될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사람을 믿는 우리 믿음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보이지 않는 그분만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임기교회는 임금으로 오실 주님만 기다리고 바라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결코 사람이 주인공 되는 교회 되지 않게 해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장로님, 권사님, 혜경자매 아버지 오늘도 기억해 주시고 그 가정 축복하시고 어둠의 권세를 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권필호 권사님에게 오늘도 새 힘을 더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권순혁 집사님 연약한 가운데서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염 집사님도 계속하여 기도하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몸의 약한 부분들을 만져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태현 씨에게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약한 가운데서 하나님 일하심이 경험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정은자 집사님, 주님 만져주시고 그 근손의 원인을 제거하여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상훈 씨 오늘도 복되게 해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인생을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남은 이 땅에서의 삶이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의 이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들이 있습니다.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 마음을 주 앞에 아뢰며 이 시간도 깨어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